안녕하세요. 따뜻한 꽃 김아진입니다. 이제 세 번째 영상을 제가 찍네요. 네. <laughs> 앞에 두 영상도 그랬지만 이것도 별 준비는 없이 찍게 되는데요. 그냥 이런 과정도 좀 남겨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찍기로 했습니다. 사실 이제 첫 번째 영상, 두 번째 영상은 연달아 찍었거든요. 그 전날 찍고 그 다음날 찍고 그랬는데, 그래, 이렇게 매일 조금씩 찍어볼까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다음날이 이제 목요일이어서 출근하는데, 아침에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 영상을 찍어서 좋은 일이 <laughs> 많을까? 나한테 안 좋은 일이 많을까? 이상한 댓글이 달리면 어떡하지? 제가 예전에 학교 때 침 좀 뱉었던 <laughs> 요새 소위 막 일진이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제 시대 때는 뭐 그런 것도 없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피해를 보시거나 저를 안 좋게 생각했던 분들이 왜 없겠어요? 그런 분들이 아, 쟤는 이런 거 찍으면 안 되는 사람이다. 막 이런 거 밑에 달면 어떡하지? <laughs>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꾸준히 할 수 있을까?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이렇게 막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 찍고서. <laughs> 그래서 야, 나는 이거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다시 찍을 용기도 안 나고 그랬는데, 그날 회사에 목요일 아침마다 오시는 목사님 계시거든요. 저희 아침 예배에. 그 목사님께서 이제 메시지를 다 끝나신 다음에 같이 이제 얘기를 좀 나눴어요. 근데 영상을 만들거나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었고요. 그 목사님께서도 지금 하시는 사역이 참 쉽지 않은 사역인데 한 8년 넘게 해오셨고, 근데 그 사역을 계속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 대한 고민이 참 많으신 거예요. 그리고 그 사역의 어떤 변화 이런 부분에 대한 요구도 좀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들을 좀 나누다가 저도 그런 얘기를 하게 됐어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요새 책 만들기 너무 힘들다고. <laughs> 이거 너무 힘든 얘기를 하면서 어쩌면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언뜻 흘러가는 말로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씀은 안 드렸고요. 그냥 그렇습니다. 이렇게 그냥 서로 나눔을 한 거예요.
워낙 저자분들이 제가 그 힘든 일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면 저자분들이 대부분 사역자들이시잖아요. 목사님, 선교사님, 또 평신도셔도 사역을 하시는 분들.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, 본인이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얘기 나눌 사람들이 별로 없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 목사님이시면 그 뭐 성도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기도 좀 껄끄럽고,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시고요. 그래서 그런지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뭐 저를 특별히 편하게 생각한다기보다는 그냥 성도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뭐 그런 애매하잖아요. <laughs> 그런 좀 알지도 않고 잘 모르지도 않고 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시게 돼서 아주 속 깊은 얘기까지도 어떨 때 나누게 되거든요. 또 이제 같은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런 경우여서 그냥 얘기를 하는데 그 목사님이 많이 힘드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기도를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참 제가 누리는 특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목사님들, 사역자분들을 만나면서 책을 만들지만 그 책을 만드는 과정 과정 중에 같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, 책을 위해서 또 서로 간의 개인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다는 건 너무너무 큰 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어려울 때 정말 큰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제 워낙 기도를 세게 해주시는 <laughs> 목사님이셔서 기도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목사님의 기도가 너무 놀라웠어요. 제가 어쩌면 하나님이 지금의 이 일을 시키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준비해 오신 거일 수도 있다. 그런 기도를 해주시는 거예요. 진짜 난데없이. 그래서 아, 정말 하나님이 내 안에 어떤 이런 두려움도 다 보셨구나. 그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. 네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다. 이런 마음도 주시고, 또 제가 하려는 일이 그래서 결국 뭐 저의 치부들이 드러난다 한들 <laughs> 어떻게 하겠어요. 다 덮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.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제가 드러나려고 하는 일이 아니니까 혹 제가 드러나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봐주시고 예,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서론이 되게 길었네요. <laughs> 5분이 넘어가고 있어요. 이제 여유가 좀 생겼어요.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것도 깜빡깜빡 하면서 시간이 가는 것도 보면서 하게 되네요. 처음 영상이 한 2분 50초 정도 됐었고요. 두 번째가 이제 한 8분 정도 제가 넘게 되게 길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지루하게. <laughs> <laughs> 편집이나 뭐 하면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제가 저 자신을 보기엔 지루하진 않은데 다른 사람들이 보면 진짜 지루할 것 같아요. 무슨 얘기를 저렇게 하고 있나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.